이제 확실히 여름이 갈 건가 봐요. 어두워졌어 벌써. 원래는 여기서 바로 버스를 타고 집에 급하게 가가지고 또 막 이것저것 준비하고 운동하고 뭐 편집하고 이래야 되는데 오늘은 거기서 벗어나서 오랜만에 다이소 쇼핑할 거예요. 아니 제가 약국에서 일한 후로부터 퇴근하고 다이소를 들린 거는 근 삼, 사, 오, 육, 칠, 팔, 육 개월 만이에요. 대박이다 진짜. 헤이. 여름 다 지나가는데 얼음이 없어가지고 해보려고요. 이거 약간 다이아몬드? 진짜 너무 지쳐요. 여러분, 저는 크게 한 가지를 깨닫고 돌아왔습니다. 바로 어, 집이 최고다. <laughs> 아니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아니, 진짜 중간에 한계가 와가지고 자그마치 이만 원어치를 어, 질러버리고 왔어요. 그래서 아! 짜라란! 여기 한가득 뭐를 이렇게 사와 버렸네요. 그래서 그냥 짧게. 아, 근데 솔직히 진짜 별거 없긴 해요. 첫 번째로 이거 그냥 도마 너무 저희 거 커, 크고 너무 불필요하게 쓸데없이 커가지고 그냥 살짝 작은 거 했고, 그다음에 짠! 이걸 샀는데 이걸 산 이유는 저희 집에 이게 없어가지고 양은 냄비가 샀고, 그다음에 얼음! 여름이 다 지나가는 마당에 이걸 샀죠. 약간 다이아몬드? 이런 얼음이 또 맛있거든요. 얼음 모양마다 맛 다른 거 아세요? 이런 얼음 또 맛있거든. 그래갖고 이거 샀고요. 그 다음으로 그릇 하나 샀어요. 이 그릇도 왜 샀는지는 그 다음에 아 이거 솔직히 너무 귀여워. 아 이거 잘 산 것 같아. 짜잔! 어 귀여워!
미키마우스 컵이에요. 미니랑 미키 있는 컵. 진짜 귀엽지 않아요? 이거 얼마야? 이천 원. 이거 혹시 다이소에서 이 컵 사신 분? 저랑 커플이네요. <laughs> 잘 샀어. 그래서 아무튼 이런 그릇하고 컵도 샀고요. 그 다음에 제가 머리 헤어밴드 없어가지고 이거 하나 구매했어요. 그 다음에 짠! 진짜 레고를 좋아해요. 옛날에는 그 함선이랑 약간 진짜 엄청난 것들을 사가지고 만든 적도 있었는데 오늘 보니까 너무 갑자기 또 블럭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걸 두 개를 사버렸어요. 이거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거는 이건 조금 뜬금포일 수도 있는데 이거 한번 사봤어요. 스티커 타투. 갑자기 하고 싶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요. 물에 접촉이나 샤워 시에도 지워지지 않고 이, 삼 일 예쁘게 유지됩니다. 약간 이렇게 돼 있고 엄청 간편하게 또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해볼 거예요. 이거 할 때 또 틀게요. 무튼 또 이렇게 보니까 또 별거 안 샀다, 그쵸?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계속 피어나 내게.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laughs> 이게 마, 이게 맞아요? <laughs>
그런데 제가 여러 액션 얼마나 좋아하는지는 알고 계실 겁니다. 물론 그중에 최고는 어? 뭐야 이거? 어디서 나왔어? 너 말고 씨. 그래요, 이거죠 이거. 지렸다는 표현은 이럴 때 쓰는 거죠. 이십일 세기 최고의 액션 영화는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고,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의 주인공은 임페라토르 퓨리오사입니다. 마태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영화 속에서 그녀의 서사가 살아있고 영화의 주인공으로서 변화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죠. 그런 면에서 터미네이터 일 편과 이 편의 진주인공은 절대적으로 사바의 주인공이자 일 급 성명충이 말하는 크리스마스의 유래를 들어보십시오.
아기 예수가 태어나기 위해 베들레헴에 수많은 아이들이 죽었거든. 유대인의 왕이 태어난다라는 동방박사 예언을 듣고 Sarah Connor.
그 기계를 저지하고 지도자의 탄생을.
둔, 두둔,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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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내 맘은 나는 stranger. 나는 레이저. 쿵, 따다다다 stranger. 앞부분 짰어요. 둥, 따라따라따라 stranger. 따라따라따라 later. 탕, 쿵탕탕. 오케이. 아니 여러분들, 제가요 이번 곡에 이 동작을 넣었어요. 이거 아시, 아실 분도 아실 텐데 이거 이걸 넣었는데 좀 못 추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좀 all black 돈차 그다음에 하하하하하하 you not be now. 어떤 분들은 제 춤 보고 약간 그 뭐지? 오글거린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뭐 그거는 당연한 거예요. 왜냐면 제가 잘 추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좀 보기가 그럴 수도 있고 했는, 했는데 그래도 이제 제가 춤을 만들어서 추는 이유는 내가 하고 싶은 곡에다가 내가 하고 싶은 동작을 넣어보는 거죠. 어. 아. You let me now. 짜잔! 제가 오늘 또 다이소를 다녀왔지 뭡니까? 아, 이게 간 이유가 있어요. 이, 이유가 있는데 진짜 별거 없긴 한데. <laughs> 근데 오늘 눈화장을 안 해서 그런가? 되게 애가 억울해 보인다. 무튼 너무 간단해가지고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다이소에서 좋아하는 펜이에요. 이건 삼색 펜인데 그거 아시죠? 펜마다 글씨 다른 거. 그래서 저는 이 펜을 쓸 때마다 글씨가 제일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샀고 그 다음에 짜잔! 뭐 이거야 뭐 항시 집에 있어야 되는 눈썹 칼. 제가 눈썹을 다듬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갖고 이제 눈썹 같이 다듬으려고 샀고, 그다음에 이거는 정리함. 얘가 이렇게 반지, 팔찌, 목걸이를 어디 막 놔두면은 아침에 찾기가 너무 <laughs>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때 이렇게 정리하려고 이거 샀어요. 제가 다이소를 혹시나 하고 간 이유가 바로 이것이에요. 오늘 아 혹시 오늘 가면 있을까 해서 갔는데 제일 뒤에 이거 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왔잖아요. 완전 귀엽죠? 사러 솔직히 다이소 왔거든요. <laughs> 샀어. 그래서 기분이 되게 좋아요 지금. 음. 이거 산 김에 어차피 지금 운동해야 되거든요. 산 김에 이거 뜯어가지고 좀 이렇게 놔두고 운동하러 가야겠다. 오. 아무튼 똥, 똥 이렇게. 어. 뭔가 되게 나만의 것. <laughs> 무슨 소리야? 앞면 이거를 제거하고 물티슈 꺼내야 돼. 물티슈. 어? 이거 맞나? <laughs> 거꾸로인가 봐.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하는 건가 봐. 아 진짜. 아 짜증나. <laughs> 그러면 이걸 한번 해봅시다. 아 망했어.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거라고? <laughs> 이걸 제거하고 이걸 이렇게 하는 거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를 물티슈로 이렇게 십 초간, 십이, 십 초에서 이십 초간 꾹 누르고 있으래요. 그리고 나서 종이를 떼라고? 충분히 적셔준 후. 고! 오! 오! <laughs> 보세요. 쭈르륵 됐어요. 저 건조시키래요. 재밌다.
자, 이것도. 오! 보이세요? 여기도, 여기 이렇게. 오! <laughs> 되게 가까이서 보면은 엄청 사인펜으로 그린 것처럼 티가 많이 나긴 하는데 멀리서 보면은 그렇게 티가 많이 나지 않, 않아요. 아, 근데 색깔보다 검은색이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오, 근데 이거 되게, 이거는 조금 작게끔 해가지고 나름 뭔가 분위기가 된다. 이건 좀 약간 장난감 같은데. 그쵸? 근데 이거는 좀 지워질라. 나 내일 출, <laughs> 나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아, 어? 아, 지워지네. 아, 다행이다. 아, 와, 근데 이거 물티슈로 지금 이렇게 빡빡, 아, 아파. 빡빡 지워졌는데 그렇게 잘 안 지워지네요. 빨개졌어. 보여요? 빨개진 거? 그래도 다행이다. 지워졌다. 재미로 한 거니까 재미로 지워야죠. <laughs> 근데 이거는 조금 오늘 놔둘게요. 약간 이거는, 아, 근데 너무 수성 사인펜으로 그려놓은 것처럼 좀 번들거리긴 하는데. <laughs> 안녕 여러분, 저는 퇴근을 하고 왔고요. 이번 영상은 제가 좋아하는 검은콩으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맛있어. 이거 먹고 요즘에 땅끄 부부 선생님들이랑 같이 운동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먹고 운동 좀 하다가 운동 끝나고 뭐라도 챙겨 먹고 씻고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음. 몇 번 먹으니까 없어.
아무튼 저의 일상은 매번 이렇습니다. 음. 먹고 싶은 거 조금씩 먹고, 뭐 운동하고, 춤추고, 일하고, 뭐 이런 반복된 패턴이에요. 그래서 조금 지쳐가지고 이번에 다이소 간 것도 너무 지치게 달려오니까 쉼도 안 주고 내 자신한테. 약국에서 열 시간 일을 하면 집에 도착하면 여덟 시인데 여덟 시부터 시작해서 운동, 편집, 뭐 영상 촬영 이런 것들을 하면은 나한테 주는 온전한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번 영상은 그냥 이렇게 편지를 너무 구애받거나 영상이 너무 구애받거나 다이어트 너무 그렇게 구애받는 게 아니고 내가 좀 하고 싶은 걸 좀 해보자 약간 이런 거였어요. 나한테 좀 쉼을 주자 이런 거였어요. <laughs> 어떻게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음, 이번 영상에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열심히 해보는 단브가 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